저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가장 상대하기 힘든 사람들 중 한 부류가 바로 이기적인 사람들, 자기만 아는 그런 사람들을 저희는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무슨 대화를 하든 자기 대화만 하고 뭐 질문도 안 하고 그냥 자기 얘기만 늘어놓고 자기 잘난 맛에 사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아, 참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잘난 맛에 혹시 사시는 건 아닌가? 늘 하나님께서는 찬송받기를 원하시고 예배받기를 원하시고 자기가 중심에 있기를 원하시는데 혹시 하나님께서는 너무 잘난 척하고 또 너무 이기적으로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계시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사야 사십삼 장에 놀라운 하나님의 그 회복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론 고난을 당하겠지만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으로 인하여서 회복을 경험하게 될 거라는 그 내용을 저희가 사십삼 장에서 쭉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들을 구원하실 것과 또 바벨론을 심판하실 것과 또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을, 그 택한 백성을 사용하셔서 어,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을 선포할 것이라는 여러 가지 약속들을 지금까지 사십삼 장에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사막에 강을 내실 것이고 또 길이 없는 바다 가운데 길을 낼 것이라고 그렇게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이 단락을 마무리하는 그 단계에서 말씀하신 것이 어, 이십일 장인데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 찬양하기 위해, 예배하기 위해 태어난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사는 그런 존재들인 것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불편하게 느껴집니다. 아, 나는 그러려고 태어난 게 아닌데, 내가 원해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나는 내 목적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그걸 살고 싶은데 왜 하나님은 자꾸 나에게 예배하라, 찬송하라고 말씀하시는 건가? 이게 받아들이기 힘든 이유는 아, 살면서 이기적인 사람들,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을 우리가 겪어보면서 그 사람들이 얼마나 힘든지를 우리가 경험했기 때문에 이게 좀 불편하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는 이기적으로 자기중심적으로 살지 말라고 그렇게 명령하시는데 본인은 그렇게 자기중심적으로 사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가 사실은 세상에 전하는 그 메시지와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특히 고등학생들이 졸업하는 시즌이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졸업식에 이제 몇 군데 참석했었는데 그 졸업식마다 연설하는 그 내용은 동일합니다. 이제 너희가 열심히 공부했으니 너의 꿈을 펼쳐라. 너의 생각대로 살아라. 남들이 뭐라 하든 너 중심적으로 너가 원하는 것을 이루라라고 하는 것이 대부분의 그 졸업식의 메시지들입니다. 근데 성경의 메시지는 너가 원하는 대로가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찬송의 삶, 예배 삶을 살으라라고 하는 것이 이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게 좋을 때도 있지만은 참 부담스럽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이게 굉장히 부담스럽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게끔 지음받은 존재들인데, 그리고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인데, 근데 정작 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찬송하거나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고 다른 것들, 다른 신들을 부른다는 것입니다. 이 히브리어 원어를 조금 더 정확하게 이 해석하자고 한다면은 너희를, 너희가 부르는 것은 내가 아니다라고 그 이십이 절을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내, 나를 부른 것이 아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을, 다른 것들을 의지하면서 부르짖으면서 그렇게 살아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와의 그 관계가 축복이 아닌 이제는 너희가 나를 괴롭게 여기는구나, 부담스럽게 여기는구나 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관계가 틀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특히 저희가 처음에 결혼할 때, 아, 이 남녀가 결혼할 때 그 관계가 너무나 좋아서, 어, 너무나 기뻐서 사실 그 관계 속에는 부담스러움은 전혀 없습니다. 그 관계가 그냥 마냥 즐겁지 고통스럽지 않습니다. 근데 관계가, 그 부부 관계가 소홀해지고 또 서로의 그 관계가 멀어질 때 보면은 나타나는 가장 큰 현상 중 하나가 뭐냐면은 그 사람과 대화가 끊기게 되고 더, 더 나아가서 그 사람과 시간을 보내는 게 부담스럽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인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그 올바른 관계 속에 살아가지 않고 또 오히려 그 관계가 틀어져서 하나님을 부담스럽게 여기면서 또 이십삼 절에 보니까 예배 또한 부담스럽게 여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 번제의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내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허락하신 그 이유는 너희가 어떻게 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구별된 삶을 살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떻게 나를 온전히 사랑하면서 그렇게 살 수 있을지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렇게 율법을 허락하셨습니다. 특히 이 제사 제도라고 하는 것은 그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 자꾸 하나님께 드리면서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닌 하나님이라는 것을 상기시켜 주는 것입니다. 자꾸 드리면서 내 삶 가운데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또 그 사랑을 되새겨 볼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인데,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제사 또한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익이 되고 또 기쁨이 되기 위해서 그렇게 허락하신 것들인데, 그 모든 것을 이미 하나님께서 모든 제물과 그 모든 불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으니 그 부분을 드리는 것 자체는 어려움이 돼서는 안 되는 것인데, 이들은 그 제사 드리는 것마저 하지 않고 아니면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고 또 그거를 수고스럽게 여겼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배가 혹시 수고스럽진 않으십니까? 주일마다 나와서 아니면 예배 자리를 지키는 것이 혹시 부담스럽지는 않습니까? 저희가 그런 부담을 느끼고 또 이 예배가 수고스럽게 느껴질 때는 우리의 마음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기쁨으로 우리가 돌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은 우리의 즐거움인 것입니다. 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그 예배를 드리는 것 자체가 너무나 기쁜 일입니다. 아, 제가 보스턴 쪽에서 태어나서 저는 미국 스포츠는 보스턴 팀들을 많이 응원합니다. 그래서 이 응원하는데 요즘에 제가 기분이 좋은 이유가 엔비에이, 이제 미국 프로 농구에서 이제 보스턴이 지금 최종 이제 파이널에 갔습니다. 그래서 달라스 매버릭스와 이렇게 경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어제 경기도 이겼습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틈틈이 제가 스코어를 계속 봤습니다. 그래서 정말 어 이게 이, 그렇게 이겼는데, 어, 근데 그 경기를 보면서 제가 열심히 응원합니다. 그리고 제 아들도 보스턴을 좋아해서 열심히 응원합니다. 근데 그 응원하는 것이 어, 이, 정말 그들이 이기는 걸 기뻐하는 것이 전혀 저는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 팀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팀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사랑하는 것을 기뻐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나의 존경을 표하고 내가 나의 열정을 표하는 것은 그것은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이죠. 아, 나의 사랑하는 아내에게 내가 선물을 주는 것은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사랑을 표현하는 것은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예배는 특권인 것입니다. 예배는 기쁨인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예배는 정말 부담스러운 것입니다. 나는 진짜 이 사람 사랑하지 않는데, 나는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데, 이런 찬송을 드리고 나의 물질을 드리고 나의 시간을 드리고 나의 달란트를 드려가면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부담스럽겠습니까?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토록 하나님을 부담스러워하고 예배를 어려워하는 그 이유는 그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 그 왜 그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지를 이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고 있는데, 너는 나를 위하여 돈으로 향품을 사지 아니하며 희생의 기름으로 나를 흡족하게 하지 아니하고 네 죄짐으로 나를 수고롭게 하며 네 죄악으로 나를 괴롭게 하였느니라. 너의 죄짐, 너의 죄악 때문에 내가 <laughs> 수고스럽다, 내가 괴롭다라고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 하나님은 너무나 인자한 분이셔서 우리의 작은 죄 정도는 그냥 넘어가실 수 있지, 별로 별일 아닐 거야, 그냥 눈 감으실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보시면서 괴로워하십니다. 마음 아파하십니다. 왜 저렇게밖에 못하나, 그렇게 마음이 찢어지는 그 고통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어려워하면서 또 부담스러워하면서 죄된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부르지 않고 오히려 다른 이방신을 섬기면서 살아왔는데 그 모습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의 그 마음이 수고스러워진 것이고 괴로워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철저하게 죄를 미워하시는, 싫어하시는, 죄를 정말 극도로 어, 혐오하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아, 그것을 늘 기억하면서 우리가 삶 가운데 죄와 철저히 우리가 싸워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를 멀리하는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는 늘 우리를 돌아보면서, 또 우리가 완벽해서가 아니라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사함을 받았으니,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늘 우리의 죄를 고백하면서 새로운 은혜를 받을 수 있으니 늘 삶 가운데서 겸손하게 우리의 죄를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도대체 이렇게 미련한, 이렇게 참 악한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하려고 하시는 것인가 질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 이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는 새로운 길을, 어, 새로운 은혜를, 새로운 삶을 받을 그런 어떠한 이유도 없는데, 그들이 구원을 받고 회복을 받고 할 이유가 전혀 없는데 도대체 하나님은 왜 이토록 끊임없이 죄를 범하면서 하나님을 멀리하면서 살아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왜 또한 계속 회복하려고 하시는 것인가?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함 때문에 그렇다고 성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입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잘나서, 너희가 이뻐서, 너희가 좋은 일들을 많이 하고 너희가 그래도 다른 사람들보다 나아서 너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지극히 나를 위하여서 나의 영광을 위해서 너의 허물을 도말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이기 때문에, 또 내가 공의롭기 때문에 아, 내가 너의 죄를, 너의 허물을 도말한다, 없앤다라고 하는 것이죠. 너의 죄를 기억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는 죄사함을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힘과 또 우리의 열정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전혀 아닌 오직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그 인자하심과 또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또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일이 전적으로 하나님이 어떠하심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그것이 우리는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토록 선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면서 이십육 절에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에게 기억나게 하라. 우리가 함께 변론하자. 너는 말하여 내가 의로움을 나타내라. 만약에 너희 안에 의로움이 있으면 말하라고 하는 것이죠. 너희 안에 구원을 받아, 받을 만한 이유가 있으면 말하라는 것입니다. 말할 것이 없죠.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것 자체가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신데 왜 사람들을 지옥으로 보내시는가? 사랑의 하나님이 사람을 지옥에 보는 것이 과연 사랑인가? 라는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몇 주 전에 그 저희가 캠퍼스 전도 나갔을 때 만났던 무슬림 형제도 그렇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크리스찬들은 왜 도대체 하나님을 사랑이라고 말하면서 그 믿지 않으면, 예수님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인가? 근데 사실 우리가 정말 던져봐야 하는 질문은 그것이 아닙니다. 왜 사랑의 하나님이 사람을 지옥으로 보내는가가 중요한 질문이 아니라 왜 공의로운 하나님이 죄인을 천국으로 보내시는가라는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거룩하신 하나님이 인간을 천국에 들여보내시는가? 들여보내실 이유도 필요도 들여보내서 안 되는 그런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너무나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죄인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은 상상할 수가 없는 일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실 우리를 용서할 필요도 우리를 구원하실 필요도 없으신 분이신데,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죄인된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가? 그 이유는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러신 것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그 사랑의 그 마음 안에서 하나님은 죄인을 불쌍히 여기시고 또 죄인을 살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공존할 수 있는가? 사실 하나님이 사랑이시면 공의로울 수가 없고 공의이시면 사랑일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두 개가 공존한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아는 이유는 십자가 때문인 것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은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철저하게 이 인간의 모든 죄를 심판하시는 그 장면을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그 십자가가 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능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 인간의 모든 죄를 인간에게 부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자기의 아들에게 부으면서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보면은 하나님의 완전한 공의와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이 완전히 공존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내가 너희를 회복할 것이고 내가 너희를 구원할 것이고 용서할 것이고 너희 안에 새 일을 허락할 것인데 그것은 너희가 잘나서 너희가 뭘 잘해서가 아니라 철저하게 내가 하나님이 되기 때문에, 이것이 나이기 때문에 내가 사랑이고 내가 너희를 택하였고 전적인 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하루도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계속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십니다. 계속적으로 우리 무너지고 죄와 싸우고 있고 씨름하고 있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 본문 안에 기억하게 하는 것은 우리 안에 새 일을 이루시는 분은 우리가 아닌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자꾸 무너지는 우리 모습을 보면 실망이 되지만 무너지는 우리 모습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보면은 우리 가운데 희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어떻게 보면은 이 사십삼 장이, 이사야 사십삼 장이 이십일 절에서 끝나면 참 좋았을 것 같습니다. 내가 너희를 택하였고 너희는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하기 위해 택함을 받은 존재들이다. 끝. 근데 하나님께서 이 뒷단락을 넣으신 그 이유는 그 찬송하게 하는 그것 자체가 은혜라는 것을 상기시켜주기 위한 것입니다. 앞부분에 제가 질문드렸던 것이 도대체 하나님은 왜 자꾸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송하게끔 하시는 것인가? 그 이유는 이 세상에 다른 어떤 이는 찬송받을 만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 받을 만한 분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찬송을 요구하시는 그 이유는 하나님 한 분만이 그 찬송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인간은 뭐든 누구든 찬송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내가 아무것도 찬송하지 않고 예배하지 않고 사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는 의지하면서 살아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존재 자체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질문은 우리가 완전한 존재를 의지하면서 살아갈 것인지 정말 불완전한 탈 많은 내 자신이 또는 다른 사람을 의지하면서 살아갈 것인지 그것은 우리의 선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예배하고 나 중심적으로 살으라 하는 것은 하나님이 뭔가 필요해서가 그런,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고 예배 중심적으로 살고 또 말씀 중심적으로 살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도 맞지만은 우리에게는 큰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누릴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누릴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이 어떤 곳이었습니까? 하나님 중심적인 그런 곳이었습니다.
근데 죄는 뭐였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나는 이제 더 이상 하나님 중심적인 삶이 아닌 나는 나 중심적인 삶, 나를 생각하면서 나를 예배하면서 살 거라고 한 것이 바로 죄인 것입니다. 그 죄의 결과는 사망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정말 죄된 이기적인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금 우리 안에 예배를 회복하시는데 우리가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예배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시지만 절대로 이기적인 하나님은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기적인 하나님이시랐다면 우리를 못 살게 구셨겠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예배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시지만 너무나 사랑의 하나님이셔서 우리를 일으키십니다. 우리를 세우십니다. 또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에게 아낌없이 내어주십니다. 이런 분이라면은 우리가 예배할 그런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우리 안에 새 일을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또 그 은혜에 감격하면서 우리 안에 혹시 죄로 넘어져 있는, 무너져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돌이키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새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입니다. 없는 길을 내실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고 이렇게 하시는 그 이유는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게 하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